안녕, 컬러로 모든 것을 알려주는 예영이예영. 에스쁘아 리얼 치크업 전색상 컬러 분석 영상입니다. 이 제품은 텍스처가 부드러운 파우더 케이크 같은 느낌이에요. 발색이 아주 은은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뽀얗고 화사해서 블러셔로서 사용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케이스도 너무 귀여워서 꼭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블러셔인데 요즘에 할인하더라고요. 얼른 구매하세요. 그럼 컬러 분석 시작해볼게요. 치어리베리. 생기있고 맑은 베리 핑크예요. 채도가 꽤 높은 편이라서 홍조가 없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홍조 있는 분들은 이렇게 너무 채도가 높은 붉은색 블러셔를 쓰시면 얼굴이 좀 불타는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홍조가 없는 분들께 추천을 드려요. 이 컬러는 웜쿨 걸친 뉴트럴한 색감이라서 어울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너무 오렌지도 아니고 너무 보랏기 도는 핑크도 아닌 딱 레드인데 옅어진 굉장히 뉴트럴한 색입니다. 봄warm vivid, strong, bright, 겨울cool vivid, strong, bright 이런 쨍한 고채도가 잘 어울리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웜쿨 상관없이. 색조를 화려하게 썼을 때 이목구비가 살아나면서 혈색이 도는 분들이죠. 이런 분들이 사용하면 과즙, 체리, 말 그대로 베리 같아서 굉장히 잘 어울리실 거예요. 버블리 핑크. 이거 이름 되게 잘 지은 것 같아요. 뭔가 진짜 풍선껌이 생각나는 귀엽고 뽀용뽀용한 베이비 핑크입니다. 딱 쿨 톤 쓰라고 나온 블러셔예요. 여름cool pale, light 이런 부드러운 파스텔 쿨 컬러가 잘 어울리는 분들께 가장 추천드려요. 겨울cool whitish, clear, bright 이런 대비가 센 분들도 추천드립니다. 겨울 쿨인데 대비가 센 분들은 아이 메이크업이나 입술에 포인트가 들어가는 게 좋지만 얼굴에서 볼 쪽은 포인트를 주기보다는 맑고 밝은 느낌으로 은은하게 해서 투명감을 강조하시는 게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맑고 밝은 화사한 핑크 혹은 라벤더를 블러셔로 쓰시고 입술이나 눈 쪽에 포인트를 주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런 흰기 도는 파스텔 컬러의 블러셔는 홍조 있는 분들이 사용해도 잘 어울립니다. 빨개 보이기보다는 오히려 홍조를 부드럽게 싹 이어지도록 정리해주면서 하이라이터 같이 화사하게 얼굴에 입체감을 더해주거든요. 그래서 홍조 있으신 분들은 너무 붉은 블러셔보다는 이렇게 색이 옅은 파스텔 톤에 흰기가 많이 도는 블러셔가 훨씬 좋습니다.
케어링 코랄. 밝고 부드러운 peach coral 컬러예요. 파스텔 warm 컬러가 베스트인 봄warm pale light에게 가장 추천드립니다. 화사하고 부드러워서 아주 잘 어울리실 거예요. 대비가 센 봄warm 타입에게도 좋아요. Whitish, clear, bright. 이런 분들은 입술이나 눈은 포인트 있게 가더라도 볼은 좀 밝고 은은하게 밝혀주는 게 피부톤이랑 더 조화롭고 자연스럽거든요. 이 컬러는 따뜻한 coral이라서 warm 컬러이긴 해요. 근데 노란기가 아주 많은 power warm은 아니기 때문에 neutral한 타입이 사용해도 좋을 만한 색입니다. 1순위가 봄 warm이고 2순위가 여름 cool인 neutral한 분들이 쓰시면 아주 잘 어울리실 거예요. 러빙 피치, 밝은 apricot 컬러예요. 방금 보셨던 케어링 코랄보다 훨씬 더 따뜻한 색감이라서 power warm에게 추천드립니다. 베스트 컬러 1, 2, 3순위가 다 warm이신 power warm 중에서도 봄warm pale light 타입에게 가장 추천드려요. 발랄하고 화사하고 굉장히 혈색 있어 보이실 거예요. 좀 더 대비가 센 봄warm whitish, clear, bright 타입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이 컬러는 좀 yellowish한 느낌이 강해서 피부에 회기가 돌면서 어두운 분들은 사용하면 너무 뜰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 스마일리 샌드. 완전 스킨 컬러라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색입니다. mute 타입이 쓰면 고급스럽고 분위기 있는 차분한 느낌이에요. 가을 mute 타입에게 가장 추천드리는데 아주 노란기가 많은 베이지가 아니고 되게 neutral한 스킨 컬러라서 여름 mute가 써도 아주 아주 좋아요. 이건 그냥 mute가 쓰면 다 좋아. mute쟁이가 쓰면 딱 좋습니다. 차분하고 분위기 있는 느낌. 그리고 홍조가 좀 심한 경우에는 personal 컬러랑 상관없이 이런 스킨 컬러 블러셔를 사용하면 홍조가 좀 완화되어 보일 수 있습니다. 너무 붉은 블러셔 쓰면 얼굴이 더 빨개 보이기 때문에 좀 흰기 도는 파스텔 톤 혹은 이런 스킨 컬러의 차분한 블러셔를 써서 피부결을 좀 정돈시켜주시는 게 방법이에요. 오늘은 에스쁘아 블러셔 전색상을 발색해서 분석해드렸어요. 뽀영이들 더 궁금한 제품이나 브랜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